어떤 분이 이런 상담을 했습니다. 저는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나 삼십 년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남편을 만나 예수 믿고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친정 식구들을 전도하기 위해 십오 년이나 기도하며 전도했는데 아무런 열매가 없으니 솔직히 많이 지치기도 하고 오히려 제가 교회 이야기, 예수님 이야기를 하면 친정 식구들과 멀어진 것 같습니다. 너무나 힘든 가족 전도 어떻게 접근하고 기도해야 할까요? 전도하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전도해 보면 참 어렵습니다. 옛날에는 교회 다닌다고만 해도 존경받고 인정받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교회를 너무 좋은 곳으로 칭찬을 아끼지 않던 그런 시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존경하기는커녕 목사도 다 그렇고 그렇던데 교회가 무슨 돈이 그렇게 많아? 비리가 많고 이런 비난과 욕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기는커녕 오히려 비난을 받으니 전도하는 것 자체가 곤욕입니다. 그렇다고 싸울 수도 없고 주님은 당연히 전해야 하는 것으로 말씀하시지만, 명령하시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참 곤란한 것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해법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나아만 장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나아만 장군에 대해서 일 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입니다. 그리고 크고 존귀한 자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나라를 구원한 영웅이기도 합니다. 용사이기도 합니다. 왕 다음으로 가장 큰 권력을 가진 사람이 나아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는 나병 환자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에 아무리 좋으면 뭐합니까? 끝이 나병 환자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소용없는 겁니다. 나병 환자면 가족들로부터도 격리되어야만 합니다. 사회로부터도 단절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군대 장관이면 뭐합니까? 영웅이면 뭐합니까? 지금 현재는 나병 환자더라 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 절에 희망스러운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이렇게 시작합니다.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 들더니, 전쟁은 아니고 떼를 지어서 이스라엘 진영으로 들어가서 마을을 급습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죽이고 그들의 재물을 빼앗아 탈취해 온 겁니다. 그때 어린 소녀 하나를 데리고 와서 나아만 장군의 아내에게 수종들게 하는 그런 노예로 삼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그 소녀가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기쁜 소식을 전해줍니다. 그리고 나아만 장군은 그 이야기를 듣고 왕에게 아뢰고 이스라엘로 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로 가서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고 그리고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몸을 씻고 그리고 이 나병이 치유가 됩니다. 그리고 돌아옵니다. 대부분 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주인공이 나아만 장군이거나 엘리사 선지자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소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십이월 십칠일은 절친 전도 주일입니다. 우리가 절친 전도를 앞두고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로 데리고 올 수 있을까? 이 소녀가 나병 환자로 고통 중에 있는 이 나아만 장군에게 기쁜 소식을 알려줘요. 이스라엘의 그 선지자에게 가면 그 병을 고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쳐요. 이게 복음입니다. 마찬가지로 저희가 절친 전도를 앞두고 이 소녀에게 행복한 전도자의 모습을 배워서 복음을 전하기 바라는 겁니다. 전도가 어렵죠. 참 불편합니다. 그런데 이 소녀에게 배우면 우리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소녀는 어떻게 기쁜 소식을 그 나아만 장군에게 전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상처가 은혜로 치유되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이 소녀처럼 상처가 큰 사람이 또 있을까요? 아람 군대가 급습해서 마을을 습격하고 거기에 졸지에 부모님이 칼로 죽임을 당하고 재산을 다 빼앗기고 그리고 노예로 잡혀와 삽니다. 한 가정에 사랑받는 딸이었고 그리고 형제지간에 아름다운 행복을 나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친구들도 있고 자기 알아주는 사람도 고향에 있습니다. 그런데 홀로 잡혀왔습니다. 얼마나 괴로웠을까? 얼마나 아픈 상처가 있겠습니까? 다시 말하면 나아만 장군은 이 소녀에게 원수입니다. 그 원수가 문둥병에 걸렸어요. 그러면 잘 된 거 아니에요? 기쁜 일 아니에요? 잘 됐다. 나에게 고통을 주더니 하나님께 저주받아서 문둥병에 걸렸구나. 역시 하나님 살아계셔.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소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치료받을 수 있는 비밀을 알려줘요. 이스라엘의 선지자에게 가면 그 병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상처를 받습니다. 인간관계가 상처 없는 인간관계는 없습니다. 제가 오늘 유초등부 설교, 설교하면서 어린이들에게 물어봤어요. 여러분, 부모님께 혹시 상처받은 적 있나요? 손 들어보세요. 다 손 들어요. 여러분, 왜 이렇게 자녀들에게 상처 주나요? 제가 또 이렇게 물어봤어요. 형제들 간에 상처 주나요? 현우, 지우가 제일 먼저 들어요. 뭐, 친구들에게 상처받은 적 있어요? 네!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직장에서도 상처받고 가정에서도 친구들 사이에서도 상처받습니다. 아, 교회에서는 상처 안 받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에서도 예배만 드리고 집으로 돌아가면 별 상처 없을 거예요. 그런데 열심을 가지고 충성하려고 하면 부딪힙니다. 그러면 상처를 받아요. 아, 목사는 상처 안 받을까요? 장로님들은 상처 안 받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상처가 있어요. 그래서 상처를 잘 관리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둘째치고 이 소년은 어떻게 그렇게 큰 아픔과 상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쁜 비밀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은혜를 더 많이 받으면 그 상처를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상처를 열 정도 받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이십 정도를 받아봐요. 그러면 그 상처를 넉넉히 이기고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윗은 상처를 참 많이 받은 사람. 자기 장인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늘 쫓아다녀요. 원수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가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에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비하면 자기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 이 아픔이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견딜 수 있었고 사울 왕을 죽이지 않고 용서할 수 있었던 겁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얼마나 고난이 많았습니까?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도망다니고 또 오해를 받고 억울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심지어는 하나님께 그 가시를 좀 없애달라고 세 번이나 기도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 앞에 이 바울이 화를 내거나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 받으면서도 불평과 원망이 없이 오히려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 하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상처받아요. 그때 주님의 은혜를 더 생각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로 쉬게 하리라. 돈 없이 내게 오라. 어떤 사람도 어떤 죄인도 상관없이 주님은 오라고 하시고 용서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주의 복음에 힘을 얻어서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먼저 예수로 행복해야 됩니다. 예수의 받은 그 은혜, 그 큰 은혜, 생명 생각하면 행복한 전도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나아만 장군이 나병에 걸린 것을 알고 이 어린 소녀는 주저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이 소녀가요, 이스라엘에 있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분에게 가면 아마 고칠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고칠 겁니다. 이렇게 말하지도 않아요. 고칠 겁니다. 이렇게 주저하지 않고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찬가지. 우리가 누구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확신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이 확신이 있으면 우리는 좌절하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확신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확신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좌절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위대한 일을 꿈꾸고 계시고 그 일을 이루실 겁니다. 나중에 하나님은 나를 축복하셔서 많은 사람들 앞에 나를 높이실 겁니다. 이런 확신이 있으면 어느 곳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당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베드로가 대제사장과 그리고 사두개인들에게 체포가 됩니다. 그래서 감옥에 갇혀요. 그리고 그 이튿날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무슨 대제사장, 또 군인들, 뭐 사두개인들. 그런데 그 앞에서 베드로가 외치는 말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당당하게 자신 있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들 앞에서 오직 구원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노라고 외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놀래요. 그래서 사정사정합니다. 제발 예수가 부활했다는 말은 전하지 말라. 그때도 베드로는 내가 하나님 말을 들으랴 사람의 말을 들으랴 그렇게 외치고 나갑니다. 이 어린 소년은 노예예요. 노예는 인격이 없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부엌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당당하게 그 주인에게 말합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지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언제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어서 아무리 사망의 위험이 다가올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저는 우리 부산중앙교회가 이런 믿음의 확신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이 확신이 언제나 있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이 믿음의 확신이 나를 지켜주는 겁니다. 우리 장로님들에게도, 우리 권사님에게도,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우리 학생들에게도 이 믿음의 확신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주의 복음을 행복한 전도자로 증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김길복 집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천국에 혼자 갈 수 없잖아요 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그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지옥불에 방치해두고 나 혼자 천국에 갈 수는 없잖아요. 이 책을 쓴 동기가 이렇습니다. 친한 젊은 주부가 있었는데 전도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내가 다음 주에 전도해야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 주간에 그 주부의 남편이 스스로의 삶을 비관하고 자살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 사건을 두고 너무 괴로운 거예요. 내가 좀 더 빨리 복음을 전했더라면 그런 끔찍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그래서 가슴을 치며 그 다음부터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하라고 하는 그 말씀대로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용실에 또 음식을 먹으면서 목욕탕에서 전도하는 겁니다. 자그마치 이천 명이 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행복한 전도자였으면 좋겠습니다. 절친전도를 앞두고 행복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냥 놔두면 지옥 갈 텐데 그들에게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함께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으로 함께 할 수 있는 복음을 전하는 이 어린 소녀와 같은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절친전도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에게 행복한 전도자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가 전하지 아니하면 언제 어느 때 불행이 닥칠지 모르고 언제 어느 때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고 세상을 떠날지 모릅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혹 우리의 마음에 상처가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치유하여 주셔서 다시금 기쁨이 충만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확신하며 복음을 증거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